한국에 처음 도착하셨을 때 가장 놀라웠던 점은 무엇이었나요?
한국 처음 도착했을 때는 솔직히 탈북민들이라면 100% 다 공감하실 부분인데, 남조선은 불바다로 만들겠다는 얘기를 북한에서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비행기를 딱 타고 이제 인천공항에 바닥이 딱 비춰졌을 때 정말 불밭이에요. 반짝반짝 엄청나게 빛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남조선은 이미 자발적으로 불바다가 되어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을 하면 화장실을 보고 굉장히 많이 놀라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저는 화장실의 그 휴지를 보고 놀랐어요. 하얀 휴지인데 북한에서는 항상 이제 콩 이파리 가지고 해결을 한단 말이에요. 아니면 이제 옥수수 껍질을 가지고 해결을 한다든지. 근데 그 화장실에다 넣은 휴지도 이제 꽃무늬가 박혀져 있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그 큰 휴지를 누구도 가져가지를 않았어요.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실제로 뭐 화장실의 그 바닥에도 마찬가지로 뭐 찹쌀떡 딱 던졌다가 다시 주워 먹어도 정말 아무렇지 않을 정도로 너무 깔끔하고, 그리고 북한에서 항상 물이 귀했는데 이게 수도꼭지 딱 모가지를 오른쪽 왼쪽만 돌려도 이제 뜨거운 물, 찬물이 온도 조절돼서 나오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또 많이 이제 충격을 먹기도 하고 감탄을 많이 했죠. 그래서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이게 북한에서는 소달구지를 타고 다니다가 대한민국에 딱 오니까 정말 초능력을 봤을 때 그 순간 이동을 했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신세계였고, 그리고 어떤 데 가면 이제 수도꼭지도 손을 이렇게 넣었을 때 이제 물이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센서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랬을 때 그런 걸 보면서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지? 뭔가 그런 신기한 생각을 하면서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충격적이죠. 다 충격적이고 다 신세계고.
내가 한국 사람이 되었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있으신가요?
한국 사람이 다 됐다고 느낀 게 정치 참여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우리나라에서는 국민이 뽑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선거권에 참여할 수 있었다는 거, 이번에 제가 처음 했거든요. 그때 아, 내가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이 됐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던 것 같고, 북한에서는 정치 참여권이 당연히 있어요. 근데 100% 다 이제 김씨 일가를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그럴 때 많이 느끼는 것 같고, 그리고 언어 표현을 했을 때 북한 사람들은 직설적으로 이제 말을 하거든요. 누군가에게 얘기를 할 때 내 마음을 직설적으로 이렇게 전달을 하는데, 그게 처음에는 잘 적응이 안 됐어요. 한국에 오니까 많이 뺑뺑뺑 돌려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밥 먹자라고 얘기를 해요. 소연아 나중에 같이 밥 먹어 이러면 항상 그 밥 먹는 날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이제 그게 인사말인 거죠. <laughs> 근데 그런 부분들을 잘 모르고 오해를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도 그렇게 부드럽게 말을 하고 있고, 상대방이 상처받을까 봐 이제 돌려서 얘기를 하거나 편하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마다 아, 이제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 다 된 것 같구나 라고 생각을 할 때가 <laughs> 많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인권이 있잖아요. 자유가 있고. 근데 북한에서는 물론 헌법상 자유는 허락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모든 게 다 박탈되어 있는 상황이죠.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입도 가지고 태어났고 또 자유롭게 걸을 수 있는 다리도 있어요. 또 자유롭게 볼 수 있는 눈도 있단 말이죠. 근데 정말 인간으로서 이 기본적인 권리조차 박탈이 되어 있었어요. 북한 땅에 태어난 순간부터 직경 44km만 넘으면 불법이에요. 이동의 자유가 없어요. 말하고 싶은 말도 자유롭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보고 싶은 것도 솔직히 남한 드라마 너무 보고 싶어요. 근데 자유롭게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대한민국에 와서야 정말 인간으로서 정말 기본적인 권리 이런 거를 누릴 수 있다는 게, 그래서 한국의 여권을 들고 뭐 외국에 갈 때도 그렇고 즉시 즉시 다 통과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와, 정말 내가 인간으로서 제대로 이 권리를 누리고 있구나. 특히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이제야 조금 목숨을 걸고 탈북을 했잖아요. 대한민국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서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네, 그래서 항상 감사하기도 하고 내 눈과 내 입과 내 다리를 정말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나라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북한에서는 모든 부분들이 김씨일가 우상화로 꽉 차 있어요. 뭐 문화, 노래, 그리고 영화, 드라마를 봤을 때도 항상 그 수령에 대한 당과 수령에 대한 충성도를 꽉꽉 심어주고 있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거 아예 없이 오로지 개인주의를 중요시하는 그런 사회이고 개인의 권리를 중요시하고 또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많이 느끼고 나 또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또 배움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laughs> 북한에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들한테 아버지 어머니 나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아버지 장군님 감사합니다, 어버이 수령님 감사합니다, 항상 이런 것만 먼저 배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의 표현을 내 가족한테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이제 모든 부분들이 다 그렇게 할 수 있고, 교육 부분에 있어서도 뭐 어느 하나 우상화를 들어간 것도 없고 정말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또 이 나라의 국민이 됐다는 자체 매일과 같이 이렇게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낄 때마다 내가 어떻게 얻은 자유인데 잘 누리고 살아야지라는 생각을 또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남남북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남남북녀가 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저를 보면서 뭐 어디 강연 가거나 하면 역시 남남북녀라더니 참 이쁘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솔직히 얘기를 드리자면 제가 북한의 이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 인기가 없어요. 그리고 <laughs> 북한의 미의 기준과 남한의 미의 기준은 너무 달라요. 그런데 남남은 제가 인정을 할게요. 왜냐하면 남한 남자들은 너무 잘생기고, 그리고 키가 그 평균 키가 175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엄청 크잖아요. 근데 북한의 저희 또래 친구들 MZ세대가 남자 키가 이제 165 정도 넘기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잘 못 먹고 컸기 때문에 나라의 배급도 못 받았고 항상 이제 장마당 세대라고 하는데 잘 못 먹고 컸기 때문에 이제 키도 작고 되게 왜소해요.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많이 어깨도 넓고 키도 큰 사람한테 기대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남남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런데 미의 기준이 다르다고 했는데 제가 한국에 와서 충격 먹었던 게 있어요. 얼굴이 너무 작아요. 실제로 화면에서는 크게 보였는데 너무 작네요 이러거든요. 근데 그렇게 할 때마다 초반에 기분이 너무 나빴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북한의 미의 기준을 떠나서 얼굴이 크다 이렇게 하면 머리에 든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얼굴이 작다 하면은 머리에 든 게 없다라는 거예요. 넌 뇌가 하얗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욕으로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차이점. 그래서 한국은 미의 기준이 좀 여성들이 이제 얼굴도 갸름하고 V라인, 광대도 조금 없어야 되고 얼굴이 작아야 되는데 북한은 완전 반대예요. 얼굴에 살이 조금 있고 광대도 조금 있고 그리고 좀 머리가 듬뿍하게 커야 됩니다. 그래야지 미녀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얼굴을 대한민국에서는 크게 선호하지 않아요. 오히려 광대가 있으면 자르고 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V라인도 이제 턱도 깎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점이 크고 북한의 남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부의 상징이라고 하는데 김정은처럼 살짝 배가 나와주고 한국에 와서 남자가 젊은 남자가 배가 나왔다 그러면 꼴 보기 싫다 그래요. 자기 관리가 안 됐다 그러거든요. 근데 북한에서는 그런 게 그 미남 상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이점이 굉장히 크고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남한 여자들이 너무 이뻤고 남한 남자들이 너무 잘생겼어요. 그 이유는 꽃밭도 가꿔야 이쁘다는 말이 있잖아요. <laughs> 그것처럼 아무리 내가 토대가 좋게 잘 이제 태어났다고 해도 않으면 그렇게 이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남한에 와서야 조금 이제 인기 있는 그런 느낌이고 북한에서는 인기가 없는 그런 느낌이어서 남남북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찬성하진 않는다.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이신데 북한에서도 노래를 자주 부르셨나요?
저희 어머니가 북한에서 노래를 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쪽에는 다 예술인들이에요. 근데 그거를 타고 난 것 같아요. 제가 물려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때부터 이제 노래를 하면서 많이 견뎠어요. 근데 그 중에서 트로트를 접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남한 노래인 거는 잘 모르고 북한에서 불렀어요. 찔레꽃이라든지 이런 이제 트로트 있잖아요. 그런 노래를 부르면서 살았지만 북한에서는 제가 적대계층이다 보니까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이 나무가 아무리 물을 줘도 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공기가 없이 그냥 압박만 줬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받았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교육을 받더라도 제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없으니까, 기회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나는 노래를 잘 하는구나 라는 걸 스스로는 알고 있었지만 이제 크게 가수가 돼야 되겠다 이런 거를 상상해 본 적은 없어요. 왜냐면 불가능하니까. 근데 대한민국에 왔으니까 <laughs> 그것도 어떻게 해서 이제 아버지를 위로하기 위해서 미스트롯에 딱 나가게 됐는데 운 좋게 또 합격이 돼서 그 트로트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됐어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북한의 창법을 제가 안 배워서 제가 고칠 게 크게 없어요. 그냥 여기서 알려주는 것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게 제가 제일 감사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트로트 가수로서도. 왜냐면 북한 창법은 북한 노래가 다 거의 뭐 김씨일가 우상화된 <laughs> 노래잖아요. 거의 뭐 찬양이랑 똑같아요. 김씨일가를 찬양하는 노래인데 그런 거를 부를 때 내 개성이 실린 목소리로 노래를 부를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북한의 특이한 창법이 이제 주체 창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성악톤처럼 이렇게 목소리를 굴리는 그런 창법을 많이 배우게 됐는데 저는 너무 감사하게도 그런 걸 못 배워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백지 상태로 <laughs> 대한민국에 와서 그냥 그대로 알려주는 대로 이렇게 배워가지고 이렇게 가수로 활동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북한과 한국의 가치관 중에서 가장 크게 다르다고 느끼신 부분은 어떤 점인가요?
저는 솔직히 북한에서 살 때는 내가 누군지 그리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앞으로는 뭘 위해서 살아갈 건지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런데 남한에 와서야 내가 누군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해야 될지를 알게 됐어요. 그만큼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풍요로워지는데 북한 땅에서는 틀에 갇힌 삶이었잖아요. 내가 뭘 잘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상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게 다 선택권이 이제 딱 그 한계가 있어요. 뭐 먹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뭘 좋아하냐 하면은 몰라요. 그냥 고기 좋아해요. 쌀밥, 흰쌀밥 좋아해요. 이렇게만 답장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대한민국에 와서 많은 음식들을 먹어보면서 아, 내가 이런 걸 싫어했구나, 이런 걸 좋아했구나 하면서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를 알아갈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북한 땅에서는 항상 내일 어떻게 살아남을까라는 그런 걱정 속에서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나를 잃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살아남는 그냥 생존 의식에만 강했었어가지고. 그런데 그런 부분이 이제 한국에 와서 깨닫게 됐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저는 북한에서 떠돌이 생활을 했는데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올 때 이제 유치원 졸업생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제 모든 교육을 받게 됐어요. 뭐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쭉 이제 검정고시를 보게 됐는데 그러면서 제가 많이 배우게 됐어요. 아, 인간은 배움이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또 다시 나를 찾게 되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북한에서는 내가 누군지 뭘 좋아하는지 몰랐다면 대한민국에 와서는 내가 누군지 뭘 좋아하는지 뭘 해야 될지를 알게 된 거죠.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북한 관련 뉴스를 접할 때는 어떤 감정이나 생각이 드시나요?
너무 신기하게도 정말 체제가 이게 독재 체제라서 그런지 크게 변화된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거의 똑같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 또 저러는구나, 아유 그렇지 뭐, 이런 느낌이 항상 들었던 것 같아요. 노답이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북한에서 살아가고 있는 주민들이 참 안타깝고 불쌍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직 북한에 있는 지인들에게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북한에 살아계시는 분들 정말 매일매일 살아가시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으시고요. 지금 남한 드라마를 보면서 가야 되겠다라고 결심은 하고 있는 사람들도 계시겠지만 갈 수 없다는 것 자체, 국경을 다 봉쇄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제 탈북민들도 거의 없어졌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면 참 안타깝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남한 분들한테는 이게 솔직히 대한민국도 이렇게 풍요로워지고 정말 이렇게 자유로워진 것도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대한민국도 보릿고개 시절이 있었고 많은 분들이 정말 배에다가 허리띠를 졸라매는 그런 시기도 있었어요. 많은 분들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대한민국에 있는 거고 이 땅에서 저희가 와서 살아갈 수 있는 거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 각자 알아서 살아남으라는 선전 구호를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왜냐면 북한 당국에서는 주민들에게 한 번도 뭘 지급을 해준 적이 없어요. 특히 김일성이 사망하고 나서부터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기가 또 시작이 됐고, 그 이후로부터는 이제 특히 저희 같은 세대가 장마당 세대인데, 이 장마당 세대가 이제 94년도 이후에 태어난 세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들은 나라에서 뭐 특히 보상을 받거나 뭐 지원을 받거나 이랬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혼자 그냥 각자 알아서 살아남는 그런 게 그냥 일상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강조하는 이유는 크게 뭐 특별히 의미가 없다고 저희는 생각해요. 원래부터 항상 각자 알아서 살아남기였죠. 죽이지만 않으면 돼요.
북한에서 이런 자력으로 버티라는 메시지를 들었을 때 주민들 사이에서는 어떤 분위기가 형성될 거라고 보시나요?
자력으로 버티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특히 보조되는 게 없잖아요. 항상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북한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역시나 그렇구나, 그런 느낌이죠.
북한이 말하는 자력 갱생 같은 구호가 현실에서는 어떻게 적용되었나요?
자력갱생이 이게 어떻게 보면 똑같은 얘기이긴 한데 스스로 알아서 잘 해결하고 남에게 의존하지 말라라는 얘기잖아요, 결론은. 그게 어떻게 보면 당에서는 아무것도 이제 보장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네들이 알아서 먹고 알아서 살아라. 그게 어떻게 보면 많은 주민들이 장마당을 통해서 자기가 실제로 장사를 해서 벌어먹고 자기 살림을 꾸려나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북한의 모든 사람들은 거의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고, 그리고 뭐 월급의 그런 기준도 없고, 네, 일만 하고 그냥 배급도 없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항상 아무리 일을 한다고 해서 나라에 열심히 한다고 해도 보상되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성분들이 많이 그 나라에 나가서 일을 하고 여성분들이 많이 이제 가정을 먹여 살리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력갱생이죠. 항상 그렇게 해왔고 지금도 그렇고 뭐 변함이 없어요.
국가가 무언가 해줄 것이라는 믿음이 아예 없는 상황인가요?
그렇죠. 북한에서는 뭐 권력층은 잘 모르겠어요. 네, 권력층은 그나마 또 나라에서 보상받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능력을 가지거나 조금 있는 사람들은 계층이라고 하죠. 계층이 조금 잘난 사람들은 그래도 조금 보상은 있겠지만 그래도 많이 주는 그런 편도 아니고 그 사람들도 그 권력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또 일반 주민들한테 나가서 벌어먹는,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구호가 있다고 하더라도 특별히 생활의 변화가 있지는 않는 건가요?
그렇죠. 북한은 거의 변화가 없고요. 변화된 게 있다라고 보는 거는 오히려 더 안 좋아졌어요. 옛날보다는. 그래서 특히 김정은 정권 들어서면서 사람들이 많이 아사자도 다시 속출하게 됐고, 김일성 사망하고 나서 아사자가 속출하고 나서는 그 이후로는 장마당이 들어서면서 그래도 조금 줄어들었거든요, 아사자가. 근데 김정은 정권에 들어서면서 또 다시 아사자가 속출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악화됐죠.
지방 개발이나 지역 공장 건설을 주민들이 직접 맡게 되는 상황을 실제로 보신 적이 있나요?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지역 개발 뭐 모든 게 다 주민들이 나가서 보면은 북한에는 그런 게 있어요. 무슨 동원, 뭐 농촌 동원 나간다고 하던지 전투, 모내기 전투, 김매기 전투 이런 식으로 항상 전투에 참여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방 개발을 한다 하면은 또 주민들이 나가서 강제 노동에 착취당하고 그렇게 돈을 받고 일하는 것도 아니고 끌려 나가서 일을 하는 게 현실이죠.
동원이 되는 경우 생계는 어떻게 유지하나요?
생계 같은 게 없어요. 그리고 특히 거기서 뭐 밥이나 이런 거를 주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은 이제 뭐 농장에서 주거나 이러진 않고 스스로 이제 벤또라고 하는데 도시락을 싸 들고 나가서 먹거나, 네, 본인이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내가 희생한다라는 그 희생 정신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거지 뭐 어디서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게 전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당이 하라면 우리는 한다라는 그런 구호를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거부를 할 수가 없어요.
주민들의 주요 생계 수단은 어떻게 되나요?
주요 생계 수단이 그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장마당에 눈을 떴잖아요. 그래서 장마당에 나가서 장사를 해서 벌어서 먹거나 뭐 밀수를 하던가 이렇게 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는 역할을 하고, 대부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성이 이제 가족을 먹여 살리는 역할을 많이 해요. 그래서 장사꾼들이 많아지고 항상 장마당을 통해서 밀수를 통해서 이제 가족의 그 생계를 유지하는 경우가 정말 많고, 노동자라고 해서 배급을 뭐 제대로 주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누군가는 나가서 돈벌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마 여성이 많이 차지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주로 여성들이 경제활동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뭐 군대에 나가는 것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남자들은 뭐 노동자라든지 하면 나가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뭐 배급을 준다든지 월급을 준다든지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손가락 빨 수는 없잖아요. 강제 노동에 착취당하는데, 그러니까 와이프라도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밀수가 횡행한다고 하셨는데 걸려도 문제가 없는 건가요?
밀수라고 하면 불법이긴 하지만 실제로 북한에는 부정부패 천국이에요. 물질 만능 세상이고요. 아무리 내가 불법을 하고 있어도 돈이 되는 경우에는 돈을 보위부원한테 지불을 하든지 뭐 당 간부한테 지불을 하면은 눈 감아줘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권력층들의 세상이고 물질 만능의 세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불법은 그냥 자유롭게 일어나는 그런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북한 주민들의 삶은 어떨 것으로 보시나요?
지금 상황에 봤을 때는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 네, 상황이 더 좋아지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도 않고, 뭐 김정은은 뭐 아시다시피 계속 핵에만 집착을 하고 있고, 주민들이 굶어 죽는다, 아사자가 속출한다 해도 전혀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기 정권을 어떻게 유지할까에만 정말 집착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북한 주민들의 삶은 그렇게 크게 변화되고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한반도에서 북한 주민들의 삶을 보고 느끼는 점 있으신가요?
뭐 북한 땅에서 뭐 살아왔지만 북한에서의 삶이 정말 퍽퍽하고 막막하고 희망이 없었던 그런 세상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대한민국에 왔잖아요. 그래서 정말 다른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또 이러한 북한의 이제 내면에 있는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알아서 조금 우리 입술을 통해서 좀 개선이 되는 부분이 조금이나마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도에 대한민국에 와서 현재 만 5년차 정착 중인 이제 김소연이라고 하고요. 11살에 첫 탈북을 시도했어요. 북한 땅에서. 근데 가다가 잡혔고 북한에서 한 1년 넘게 감옥살이를 하게 됐습니다. 감옥살이를 하면서 인간의 꼬리 없는 짐승의 삶을 또 경험을 하게 됐고요. 그 체제를 좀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3살에 다시 재탈북을 했는데 대한민국 오기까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12년이 걸렸고요.
12년 만에 저에게 이렇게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대한민국에 와서는 너무 감사하게도 제 인생의 삶을 펼칠 수 있게 됐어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건 교육 부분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좋아하는 일도 할 수 있게 됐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피와 땀 흘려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올 수 있었고, 그래서 항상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모든 실상이 뭐 그냥 엊그제 얘기가 아니라 지금도 일어나는 삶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봐주시고 또 기도도 <laughs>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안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 저에게 이렇게 주어진 자유가 공짜는 아니에요. 목숨 걸고 얻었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헛되지 않게 보내는 것도 제 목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